시설관리 담당 가야산입니다. 냉동리친, 즉 냉동 쇼케이스 도어가 자동으로 닫히지 않을 때 조치 방법입니다. 간단하지만 관리에 쉽게 넘길 수 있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만약 도어를 닫지 않을 경우 냉동 상품이 녹기 때문에 냉동 쇼케이스는 영상과 같이 자동으로 도어가 닫혀야 합니다.
지금 문이 안 닫혀. 예, 밑에 닫힐 때는, 자, 밑에 이 부분을 봐, 이 부분. 이 부분 봐서 처음에 렌치를 풀, 렌치가 그거 아니야.
아,
다 풀려있다 봐, 이거 지금. 예. 다 풀렸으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시계 방향 돌려, 시계 방향.
예,
다시 한번 열어보자. 조금만 더 조금 되겠네, 그지?
예,
조금 더. 이게 잡고, 잡고, 조고 난 다음에 놔야 돼.
예,
안 그러면 이거 신기가 나가보면 스프링 밑에 스프링 풀린다고.
예, 두 개, 세 개, 두 개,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
예,
됐지? 오케이.
예, 오케이.
도어 힌지 조정 방법을 정리해 볼게요. 그림과 같은 치구를 이용하여 도어 닫힘 상태를 확인하면서 도어 아래 힌지의 육각 너트를 시계 방향으로 돌려줍니다. 닫힘 상태가 양호하면 볼트를 완전히 조여줍니다. 끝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은 좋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